방귀몬스터 이 부. 또다시 아침이 왔다. 그런데 어제와는 다른 아침이다. 난 방귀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 내가 아무리 방귀를 많이 뀌어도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 내 방귀는 소리도 냄새도 없는 유령방귀니까. 점심시간이 됐다. 평소와 달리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내게 삼인방이 다가왔다. 나는 심장이 쿵쾅거렸다. 제발 그냥 지나가라, 지나가. 삼인방이 내 옆을 스쳐 지나가던 중 김강일이 내 뒤에 멈춰섰다. 뭐야, 방귀대장 오늘 조용하네. 고무마개로 똥꼬를 막아놓은 거 아니야? 김강일은 앉아있는 내 뒤에서 코를 킁킁거리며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다. 그러자 이현성과 임지우도 한마디씩 하며 나를 놀렸다. 조심해! 조금 있다가 고무마개가 총알처럼 날아올지도 몰라. 비상이다, 비상! 모두 물러서! 삼인방의 말에 나머지 아이들도 큰 소리로 웃으며 날 쳐다보았다. 그러지 마. 나 이제 방귀 아무 때나 막 나오지 않아. 다 치료되었어. 나는 고개를 돌린 채 조그맣게 이야기했다. 집에서는 이런 순간이 오면 고개를 들고 그만 놀려! 한 번만 더 놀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나를 떠올렸다. 하지만 오랫동안 놀림을 받아서인지 주눅든 채 혼잣말을 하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 뭐? 다 치료되었다고? 그럼 이제 지석이가 방귀대장 아니야? 뿡뿡이가 다시 대장이야? 안 돼, 안 돼. 뿡뿡이 싫어. 우리에게는 지석이가 영원한 방귀대장이라고. 차렷! 대장님께 경례! 뿡뿡! 난 더 이상 삼인방에 상대하기 싫어 교실 밖으로 나왔다. 어, 대장님이 움직이신다. 지금 대장님이 움직이는 건 걷는 게 아니야. 방귀 힘으로 앞으로 나가는 거지. 방귀 무빙워크 작동! 삼인방은 내 뒤에서 한참이나 떠들어댔다. 아침에 학교에 올 때만 해도 더 이상 방귀로 놀림받지 않을 줄 알았는데 내 바람은 산산이 부서졌다. 난 우울한 마음을 달래려 학교 연못가로 향했다. 쉬는 시간이 몇 분 안 남아 연못에는 아무도 없었다. 멍하니 연못에 움직이는 금붕어를 보고 있는데 방귀 몬스터가 주머니에서 고개를 빼꼼히 내밀었다. 지석아, 기운내. 내가 널 도와준다고 했잖아. 나만 믿어. 그래. 방귀 몬스터의 얼굴을 보자 쪼그라들었던 마음이 다시 펴지는 기분이 들었다. 그래, 이제 삼인방이 놀리더라도 주눅들지 말자. 자신에게 당당해지자. 방귀 몬스터가 아무리 도와줘도 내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 난 스스로 다짐하며 교실로 향했다.
학교에서의 시간은 평소보다 빨리 흘렀다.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다. 육 교시는 체육 시간이었다. 그동안 난 체육 시간이 싫었다. 몸을 움직일 때마다 방귀가 큰 소리를 내며 나올까 두려웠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이제 체육이 싫지 않다. 이 모든 게 다 방귀 몬스터 덕분이다. 오늘은 조별로 달리기를 하겠습니다. 체육 선생님은 오늘 활동에 대해 안내해 주셨다. 그런데 하필 달리기라니. 난 달리기가 엄청 느리다. 게다가 삼 인방 중 가장 빠른 김강일과 같은 조였다. 날 비웃을 그 얼굴이 떠올라 짜증이 났다. 아, 지석이하고 같은 조야. 얘들아, 천천히 걸어도 돼. 어차피 꼴찌는 방지석이니까. 역시나 김강일은 날 놀렸다. 지석아, 내가 아까부터 봤는데 김강일이라는 녀석이 저 삼 인방 중 제일 많이 너를 놀리네. 저 녀석 때문에 내가 그렇게 방귀를 싫어하게 된 거지? 한번 코를 납작하게 해주자. 방귀 몬스터는 언제 나왔는지 내 어깨에 걸터 앉아 화난 표정으로 김강일을 쏘아보며 말했다. 어떻게? 지금 달리기 한다면 아까 저 녀석이 말한 것처럼 방귀의 힘으로 빠르게 달려보자. 그래? 그게 진짜 가능해? 가능하지. 내 방귀 파워를 좀 쓰면 돼. 내가 시도 때도 없이 방귀를 끼워준 덕분에 지금 힘이 넘치는걸. 방귀 파워? 그게 뭔데? 방귀 파워는 방귀 몬스터의 생명의 힘이자 특별한 능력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신비한 힘이었다. 방귀 파워를 만들기 위해서는 십 대 아이들의 방귀를 흡수해야 하는데 방귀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많아지면 방귀 몬스터들의 흡수 능력이 점점 떨어져 결국에는 멸종될 수도 있다고 했다. 그제서야 방귀 몬스터가 왜 날 도와주는지 이해가 되었다. 방귀 몬스터 좋아. 한번 해보자. 방귀 몬스터 덕분에 나는 긴장감 없이 출발선에 설 수 있었다. 준비, 빽! 나는 출발과 함께 튀어나갔다. 중간에 너무 힘이 들어 포기할까도 했지만 죽을 힘을 다해 뛰었다. 김강일에게서 조금씩 뒤처질 때마다 엉덩이에서 시원한 바람이 뿜어져 나오면서 앞으로 쭉쭉 뻗어나갔다. 와! 방지석이 일 등이네! 김강일을 이겼어! 아이들이 소리쳤다. 맨날 꼴찌만 하던 내가 일 등을 한 것이다. 김강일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고 말이다. 김강일은 내가 불쌍해서 봐준 거라며 애들한테 센 척을 했지만 나는 김강일의 얼굴에서 창피함과 아쉬움을 보았다. 김강일의 말에 이현성과 임지우가 맞장구치며 나를 무시했지만 김강일이 죽을 힘을 다해 뛰었다는 걸 모르는 아이들은 없었다. 방귀몬스터 정말 고마워. 내 덕분에 일 등을 했어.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방귀몬스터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고맙긴. 방귀를 놀림감으로 삼고 아이들이 방귀에 대해 나쁜 감정을 갖게 만드는 녀석들은 혼 좀 나야 돼. 방귀몬스터는 당연한 일을 했다며 오히려 내가 최선을 다해 뛰었기 때문에 일 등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해 주었다. 그 사건 이후로 아이들은 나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다. 운동으로 한 번도 진 적이 없던 김강일을 이긴 것도 그렇지만 항상 주눅든 채 구석에서 삼인방 눈치나 보던 모습에서 벗어나 좀 더 활기차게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이다. 삼인방의 괴롭힘은 계속되었지만 난 예전만큼 힘들지는 않았다. 더 이상 다른 아이들이 삼인방과 함께 하지 않았으니까 말이다. 그러던 어느 날 삼인방이 나를 화나게 하는 일이 벌어졌다. 모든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은 삼 일 뒤에 있을 학예회 이야기를 꺼내셨다. 좀 있으면 학예회인데 준비 많이 했어요? 네! 선생님의 질문에 아이들은 큰 소리로 합창하듯 대답했다. 선생님은 한 명 한 명 공연 종목 및 내용을 확인하셨다. 지석이는 수어 노래 맞지? 배경음악은 제출없고 수어 연습 잘해서 멋진 공연 부탁해. 네, 감사합니다. 나는 예전부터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삼촌 때문에 꾸준히 수어를 배웠다. 그러나 삼촌을 제외한 다른 사람 앞에서는 한 번도 수어를 해본 적이 없었다. 긴장해서 틀리거나 손이 덜덜 떨릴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도 학예회에서 수어 노래에 도전한 건 지난번 다짐했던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기를 실천하기 위해서였다. 학교가 끝나자 삼인방은 손쉬운 먹이를 발견한 하이에나처럼 내게 다가와서 또 비아냥거렸다. 내가 어제 인터넷으로 봤는데 방귀 연주가가 있었더라. 대장님 학예회 때 장애인 하는 시시한 수어 노래 같은 거 말고 그 전설의 무대 재현하는 게 어때? 요즘 대장님 방귀 파워가 약해져서 걱정이네요. 방귀 파워를 높이는데 고구마랑 삶은 계란이 최고라는데 이 앞 편의점에서 사다 줄까? 맞아. 방귀대장으로 복귀하려면 많이 많이 먹어야지. 삼인방은 내 앞에서 알짱거리면서 나의 신경을 돋우었다. 방귀로 놀리는 거야 이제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았지만 장애인과 수어를 비난하는 건 참을 수 없었다. 난 심호흡을 하고는 배에 힘을 주고 소리쳤다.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 그리고 장애인 비하는 말 하지 마. 빨리 사과해. 내가 소리치자 삼인방은 깜짝 놀라는 눈치였다.
잠시 머뭇거리던 녀석들은 내가 한 말을 따라하며 또 놀렸다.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 창피하지 마. 어? 빨리 사과해, 사과하라고. 난 사과 안 해. 빼할 건데. 난 딸기. 삼인방은 한참이나 나를 놀리더니 학원에 가야겠다며 교실 밖으로 나갔다. 나는 그 녀석들의 뒤통수를 한 대씩 쥐어박고 싶었다. 주먹을 꽉 쥐고 삼인방을 따라가려는데 방귀 몬스터가 내 주먹을 풀며 말했다. 지석아, 넌 가만히 있어. 그렇게 하면 너도 삼인방과 다르지 않아. 이제 저 녀석들 버릇을 완전히 고칠 때가 된 것 같아. 정말? 어떻게? 학예의 때가 되면 알 거야. 뭐 물론 내가 좋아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지. 더 이상 기다려줄 수도 없고 말이야. 방귀 몬스터는 내게 미소를 띠고는 내 주머니 속으로 쏙 들어갔다. 드디어 학예의 날이 되었다. 반 아이들은 바이올린, 태권도, 힙합 등 다양한 종목을 선보였다. 모두 준비를 열심히 한 덕분에 정말 멋졌다. 내 순서가 되었고 조금 떨긴 했지만 준비한 수호 노래를 무사히 마쳤다. 다음은 김강일, 이현성, 임지우 친구가 현악 삼중주를 연주해 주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사회를 맡은 회장과 부회장이 삼인방을 소개했다. 소개를 받은 김강일과 이현성은 바이올린, 임지우는 첼로를 들고 무대로 나갔다. 평소 같으면 거드름을 피우면서 나갔을 텐데 오늘은 달랐다. 셋 모두 배를 움켜쥐고는 고통스러워 보였다. 자세히 보니 얼굴도 평소보다 누렇게 떠 있었다. 고통스럽게 서 있는 삼인방 중 이현성이 선생님께 다가가 말했다. 선생님, 죄송해요. 연주 못하겠어요. 현성아, 괜찮니? 어디가 아픈 거야? 식은땀까지 흘리며 말하는 이현성을 보자 선생님이 깜짝 놀라 물었다. 그때 김강일과 임지우도 배를 움켜쥐고는 선생님께 다가왔다. 선생님, 저도 못하겠어요. 강일이 너도? 저 배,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지우 너도 똑같이 아프니? 혹시 너희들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지금 학예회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선생님이랑 같이 병원에 가자. 네, 네, 그래야 할 것 같아요. 배가 진짜 터질 것처럼 부풀고 숨도 못 쉬겠어요. 김강일이 고통스럽게 말하자 선생님은 우리를 보고 말씀하셨다. 얘들아, 미안하다. 교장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친구들 데리고 병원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영어 선생님이 너희를 봐주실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선생님과 삼인방이 교실을 나가려는 순간 갑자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삼인방이 기역자로 몸을 꺾고 엉덩이를 쑥 내민 채 무대 쪽으로 달려왔다. 그러고는 마치 악기를 연주하듯 방귀를 끼어대기 시작했다. 뿡 뿌르붕 뿌르붕 뿡뿡뿡 뿌르부르부르붕 뿌릉 뿌릉 뿌릉. 삼인방은 어쩔 줄 몰라 하며 멈추려 했지만 방귀 연주는 계속되었다. 방귀 연주가 계속되는 순간 삼인방의 노란 얼굴은 정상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창피한지 금세 다시 터질 듯한 빨간색으로 변해 있었다. 이 부 끝.